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영입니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이고요. 두 시간도 못 자고 와가지고 좀 초췌한데 <laughs> 혼자서 공항에 왔습니다. 왜냐하면 혼자서 여행을 가기 때문이지요. 얼마 전에 국내 혼자서 여수 여행 다녀왔었는데 이번엔 혼자서 대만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우와. 짱 신기해.
대만은 화폐가 대만 달러인데 한국에서 바로 환전하는 것보다 달러로 먼저 바꾼 다음에 현지에 가서 대만 달러로 바꾸는 게 더 환율이 유리하다고 해가지고 일단 우리은행 위비 어플로 구십 퍼센트 환율 우대를 받아서 달러로 환전을 했어요. 이번 여행은 이박 삼 일로 되게 짧아가지고 이백오십 달러 해가지고 약 삼십만 원 정도 바꿨습니다. 여러분, 저는 유심까지 찾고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번에는 혼자 가가지고 포켓 와이파이는 너무 들고 다니기가 번거롭고 그래가지고 근데 이번에는 아예 렌탈 유심이에요. 다시 반납해야 되는 번거로움은 있는데 가격이 삼 일 내내 무제한인데 육천이백칠십 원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렌탈 유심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더라고요. 여기는 사 층 푸드코트 같은 곳에 스쿨푸드라는 곳인데 어제부터 굉장히 떡볶이가 땡기더라고요. 요즘에 한 몇 주 동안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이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했거든요. 근데 대만 가서 다 쪄올 것 같아요, 왠지.
막 엄청 엄청 맛있진 않아요. 근데 떡볶이가 너무 그리웠어. 저는 수속했고 게이트 앞으로 왔습니다. 근데 아직 시간이 엄청 많이 남아서 여기서 꾸벅꾸벅 졸아야겠어요. <laughs> 너무 피곤해요, 여러분. 여러분, 저 들어갑니다. 여러분, 환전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어요. 이제 저는 엠알티 타러 갈 겁니다. 여기에 코코버블티가 있어서 먹고 싶은데 대만에는 버스나 지하철에서 물도 먹으면 안 된대요. 여기서 티켓을 한번 사볼게요.
请将货卡请插入纸钞。
에이.
거래가 완료되었습니다.
나왔어요.
카드를 받으십시오.
이지카드. 오백 대만 달러를 주면은 사백을 충전해주나 봐요. 나머지 백 원은 카드값이고 사백 원은 충전. 대충 대만 달러 계산하는 법은 사십을 곱하면 돼요. 그래서 사백이면은 사십 곱하면 만 육천 원? 헤헤헤. 여러분, 무사히 탑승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오기 전에 날씨를 확인했었는데 삼 일 내내 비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마 아니겠지. 도착하면 그래도 좀 맑겠지 생각했는데 아까 비행기에서 타이베이 거의 다 왔다고 했을 때 구멍 하나 없는 새하얀 구름이 도시 전체를 뒤덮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무조건 비가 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막 폭우가 내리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 이 년 전에 왔을 때는 진짜 삼, 사 일 내내 폭우가 쏟아졌거든요. 이번에는 그러지만 않기를 빕니다. 여기에 클릭, 클릭 호텔입니다. 오 층. <laughs> 세 시에 체크인이래요. 건물은 되게 허름한데 안에는 되게 깔끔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중산역에 저기 길 건너서 까오지가 보여요. 까오지 갈 거예요. 대만 신호등 너무 귀엽죠? 여러분, 동파육 하나랑 샤오롱바오 하나 시켰어요. 근데 동파육이 비싸가지고 혼자 먹기는 좀 그런데 어쩔 수 없잖아요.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시켰어요. 따뜻한 차를 주네요. 귀여운 샤오롱바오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샤오롱바오 먹는 방법. 일단 야야야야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찢어요. 그러면 국물이 쫙 나오면 아 뜨거. 맛있다. 여기다가 간장, 식초, 생강을 넣고 일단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요. 껍질. 음, 국물이 팍 튀어나왔어. 그리고 동파육 엄청 부드러워 보이죠? 흰빵 같은 것도 같이 줘서 싸 먹으면 돼요. 파도 올리고 먹어볼게요. 되게 하나도 안 짜요. 좀 달짝지근하고 족발 같은 맛? 족발 같은 맛인데 되게 기름져요. 햇빛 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햇빛 났어요, 여러분. 햇빛 나서 너무 좋아요. 동파육은 거의 입에서 으스러져요. 샤오롱바오는 식으니까 급속도로 느끼해지니까 꼭 뜨거울 때 드세요. 구백이 달러 나왔습니다. 삼만 오천 원 정도? <laughs> 여러분, 저는 중산 카페거리 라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 카페 거리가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뭔가 연남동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여기는 미네미네라는 고양이 전문 그런 곳인 것 같아요. 귀엽죠? 이게 대만에 밀크티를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밀크티 홀더? 이런 걸 많이 판대요. 그래서 저도 하나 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모구 카페? 돼지코 모양이 그려져 있는데 귀엽다. 얼마일까? 예쁘다. 이거 다림질로 하면은 붙일 수 있는데 이거랑 이거 두 개 살 거예요. 패치. 에코백 같은 데다가 이렇게 붙이면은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살래요. 여러분, 결국 질러버렸어요. 이거거든요. 노랑 색깔. 근데 이게 제 머리에 콕 박혀가지고 <laughs> 지금 입고 있는 옷에 딱 매면은 완전 포인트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사버렸어요. 가격은 한 팔만 원 정도입니다. 이박 삼일인데 삼십만 원이면은 조금 넉넉하게 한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모르겠다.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망고 빙수 먹으러 가려고요. 여러분, 여기는 빙수 맛집 빙찬입니다. 꼭 이거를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베스트 메뉴. 여기가 일본 분들한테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가 진짜 맛있다고 많이 글을 봐가지고 여기로 왔어요. 여러분, 망고 빙수 나왔어요. 되게 좀 오래 기다렸어요. 근데 지금 웨이팅까지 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완전 눈꽃도 아닌 사르르 얼음이에요. 사르르 얼음. 망고 완전 듬뿍 얼려져 있어. 음! 음! 심지어 생망고예요, 여러분. 망고 진짜 달아. 맛있다. 완전 달아요. 완전 당도 충전, 시원 충전. 맛있다. 음.
여러분, 저는 망고빙수 먹고 체크인하러 왔습니다. 근데 어이없는 게 제가 예약을 할 때 에코룸 이런 걸로 예약을 했단 말이에요. 그게 더 싸서? 근데 <laughs> 그래서 수건이 포함이 안 돼 있대요. 그리고 청소해주는 그게 포함이 안 돼 있대요. 그래서 수건 세트를 샀어요. 이백 대만 달러. 어떨까요? 와우. <laughs> 여기 혼자 자- 아, 겁나 넓죠, 여러분. 침대가 두 개예요. 여기가 가격이 싼 이유가 창문이 없어요. 이거 뭐냐, 퀸 사이즈 침대 두 개 있고요. 여기는 티비랑 화장실 깔끔하죠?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저는 일단 좀 쉬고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야겠어요. 왜냐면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Later.
여러분, 아까 네 시 반쯤 넘어서 들어왔는데 조금만 눈 붙인다는 게 일곱 시 반이 됐어요. <laughs> 그래서 일단 지금 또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저의 새 노란 가방을 맸어요. <laughs> 갑시다! 고고! 여기는 시먼딩의 마라훠궈집 마라핫팟인데 그 신 마라핫팟이에요. 그래서 약간 다른 지점이라고 해야 되나? 호텔 직원분이 여기가 웨이팅이 더 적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이쪽으로 왔거든요. 여러분, 훠궈집 입장했습니다. 그래서 백탕, 홍탕, 중국식 매운 찌개랑 야채 웰빙 샤브샤브 맛 두 가지로 했고, 이제 고기랑 해물 같은 거 주문하면 돼요. 그리고 한 명이서 오면은 백 달러 차지 붙어요. 슬프죠? 빨간 거랑 야채 육수고, 야채도 시켰고, 청경채랑 상추, 그다음에 양배추, 버섯 모둠, 그리고 이거는 새우 완자, 오징어 완자, 그리고 고기인데 고기는 더 나와야 돼요. 여기가 소스 칸인가 봐요. 뭐가 엄청 많다. 일본식 간장이랑 칠리, 마늘, 양파, 일본식 간장 소스. 고기 짱 많은데? 괜찮아. 넌 할 수 있어. 이것은 제가 좋아하는 땅콩을 넣고 만든 소스입니다. 그리고 음료도 콜라랑 뭐 이것저것 있었는데 이거 뭔가 중국 음료 같은 귀여운 사과 음료를 집어왔고, 밀크티도 있어요. 밀크티도 사왔어요. 근데 소름 돋는 게 그 옆에 흑당 타피오카 펄도 있어요. <laughs> 이걸 제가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밀크티 맛있어. 아, 야채 육수에도 고추가 엄청 들어있네. 야채들이랑. 음! 고기 엄청 맛있어요. 어. 음! 고기가 너무 맛있어. 이거는 그 마라 쪽에 들어있던 거. 땅콩 소스에다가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제가 만든 땅콩 소스도 잘 어울려요. 존맛탱인데? 진짜 맛있다. 어, 진짜 얼얼해. 한국에서 먹던 거랑 다르게 혀가 얼얼해요. 막 근데 엄청 맵게 얼얼한 게 아니고 진짜 얼얼한 느낌. 이거는 삼겹살. 삼겹살도 진짜 맛있다. 아까 띄어놓은 완자. 중간에 뭐 아삭아삭한 것도 있는데? 완자 괜찮은데? 여러분, 그리고 여기가 진짜 쩌는 게 뭐냐면 하겐다즈가 맛별로 다 있어요. 오, 완전 딱딱하잖아.
녹차, 녹차. I love 녹차. 와, 진짜 안 퍼진다. 베라 알바생들 오면은 잘 푸겠다. 이제서야 베라 알바생의 고충이 이해가 간다. 쿠앤크랑 녹차랑 라즈베리 소르베 했어요. 하겐다즈인데 맛 어땠어? 진짜 딱 그 진한 하겐다즈 맛입니다. 여기 너무 짱이다 진짜. 다음에 누구랑 같이 오면은 여기를 한 두 번 정도는 조져야겠어. 오늘 간 곳 완전 다 성공한 듯? 녹차 너무 좋다. 아우 쉬어. <laughs> 오, 진짜 쉬어. 여러분, 저는 밥을 다 먹었고 여기 마라핫팟 바로 옆에 타이거 슈가가 있어가지고 타이거 슈가 먹으려고요. 타이거 슈가 한국에도 있고 또 저희 동네에도 생긴다고 하는데 그래도 오리지널로 한번 먹어보려고요. 오십오 대만 달러입니다. 천 얼마? 이천 얼마면 진짜 싸죠, 여러분. 타이거 슈가 먹기 전에 완전 흔들어서 먹어야 돼요. Shake it shake it. 음, 생각보다 안 달다. 버블이 엄청 부드러운 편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 한국에서 먹은 흑당 진짜 달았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안 달아요. 지금 시간이 밤 열 시가 넘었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여기가 싱푸탕 버블티집이거든요. 행복당 버블티집. 근데 줄이 엄청 길게 서 있어요.
여러분, 저는 무사 귀가하였습니다. 이제 씻고 잘 거예요. <laughs> 일단은 씻을 겁니다. 따뜻한 물로 샤워 한번 쫙 하고잉. 여러분, 저는 샤워를 했습니다. 아, 너무 개운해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너무 개운해, 개운, 개운해. 그리고 제가 샤워를 하면서 진짜 약간 어이없는 사실을 알아냈어요. 그건 바로 이 방이 창문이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창문이 있었어요. 화장실 안에. <laughs> 여기 창문이 있었어요, 여러분. 왜 이렇게 지었을까요? 근데 이렇게라도 창문이 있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띵글띵글 거리다가 자고 내일 다시 일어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일 봐요.